와, 주르르 개빨라요. 주르르 도파민 박사 새우튀김 뢴트게늄. 야, 이거 아, 곽춘식 궁. <laughs> 그죠? 아, 곽춘식 궁. 아, 일단 주르르 살아남고요. 아, 도파민 박사 밀리면서 아, <laughs> 도파민 박사 치였어요. 자, 주르르 뢴트게늄 새우튀김 축하드립니다. 야, 뭐야. 아, 렌르르 뭐야 진짜. <laughs> 야, 이거는 진짜, 아, 난 별로 이런 거 지겨워서 하기 싫어하는데 뭐 이런 식으로 자꾸 걸리는 것 같아.
또 같이 뽑히냐 너는 진짜 그냥 결혼해라.
자, 이거 주작 없고요.
이건 말이 안 된다.
예. 아, 일단은 이렇게 됐습니다.
와! 와!
뢴트게늄님 정말 괜찮으신가요? 제가 뭐 2인분씩 계속 받으니 좋게 한데 지갑에 부담이 많이 되시지 않나. <laughs> 아이, 괜찮아요. 그녀의 미소를 볼 수 있다면.
드레드 행거요. 너무 하고 싶긴 한데 합방 참여 너무 많이 해가지고 멤버들한테 양보를 할까 싶어요.
러브 딜리버리 합방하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.
렌트님 들으셨죠? 이번엔 돈 2배로 안 내셔도 돼요. <laughs> 들었지 뢴트게늄? <laughs> 야 김재유. <laughs> 들었지? 안 내도 된다. <laughs>
이게 미쳤나 드디어.
들었지?
미쳤나 이게 드디어?
안 내도 된다.
뭐 하자는 거죠 지금 이게?
근데 재윤쿤 성 김씨 맞나? 맞겠지 뭐. <laughs> 재윤쿤이 누구냐고요? 있어요. <laughs>
어허.